맥주를 테마로 한 행사가 하나둘 늘고 있지만 오산 야맥축제를 빼놓고는 맥주 페스티벌을 논할 수 없겠죠. 수제 맥주 셀러들 사이에서도 꼭 한번 가봐야 하는 성지가 된 오산 야맥축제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야맥축제는 오는 오월 이십사일부터 삼 일 동안 오색시장 일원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백삼십 년 전통의 오색시장 먹거리와 전국 브루어리에서 생산하는 삼백여 종의 수제맥주, 여기에 축제의 흥과 재미를 불어넣어줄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과 플리마켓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경기도 우수 지역축제로도 선정될 만큼 명성이 자자한 오산 야맥축제에서 향긋한 수제맥주와 다양한 먹거리, 오월의 축제 분위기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